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집중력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신 책은 어, 섹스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예, 인도의 오쇼라는 선생님이 지으신 예, 사백 페이지에 달하는 예, 섹스에 관련된 예, 이런저런 이야기가 담긴 책이 되겠습니다. 음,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예, 섹스라는 거는 우리 모두의 관심사잖아요. 예, 평생을 두고. 음, 그것에 관해서 과연 이 선생님은 뭐라고 과연 이 사백 페이지에 달하는 분량을 통하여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가, 예, 라는 것과 예, 이 섹스라는 게 뭔가에 대해서 우리가 늘 뭐 어떤 분은 늘 뭐 그냥 일상처럼 하고 사시는 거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되게 이거에 대해서 뭐 죄악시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어, 어떤 분은 되게 막 굶주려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요. 음, 또 이것 때문에 많은 사건 사고도 일어나죠. 예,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어떤 그 본질적인 그리고 철학적인 어떤 답변을 좀 얻고 싶어서 음, 꼭 필요한 것이다 라고 제가 느꼈기 때문에 이걸 구매해서 읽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러한 참 재미나고 흥미로운 주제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읽다 보면 한 두 페이지 정도 넘어가다 보면은 어, 생각에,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다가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면 제가 딴짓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야, 이놈의 집중력, 어? 이 망할 놈의 집중력, 이건 뭘까 하면서 자괴감에 잠시 빠졌었습니다. 그러다가 예, 우연치 않은 기회에 깨달음을 제가 얻어서 예, 결론은 어, 집중력에 관한 말씀을 잠시 드리려고 켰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집중력이라는 건 없었어요. 그냥 재미와 자극이 있을 뿐이었던 거죠. 예.
쉽게 얘기해서 음, 우리가 음, 남자분들 어, 고등학교 때 우리 때 같은 경우는 당구를 칩니다. 당구장에서 장시간 집중 잘하죠. 게임비만 있다면, 주머니만 두둑하다면, 음, 짜장면 시켜 먹어가면서. 그리고 도박, 에, 도박에 빠졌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집중을 하겠습니까? 그 옆에 가서 어우 집중력 좋으시네요 이런 말 한다면 에, 도박쟁이가 과연 뭐라고 대답을 할 것인가. 아, 이걸 생각해 보니까 참 집중력이라는 건 없구나. 저는 이런 걸 느꼈습니다. 음. 우연치 않게 내가 깨달음을 얻은 그 소재는 바로 어떤 에, 역사 선생님의 동영상인데요. 공부하는 동영상. 에, 꾸준히 이렇게 선생님이신데 공부를 규칙적으로 꾸준히 장시간 하시면서 그걸 이렇게 실시간 동영상 올리세요. 그래서 그 집중력이 너무나도 부러웠다. 비결을 알고 싶다. 제가 이런 말씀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마무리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오늘 뭣도 했고 뭣도 했고요. 오늘 또 뭐도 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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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아, 너무 재밌네요. 이러시는 거예요. 음, 이 말씀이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전 심각하게 물어봤었는데요. 이 망할 놈의 집중력 어쩌면 좋아. 하, 예. 자, 오늘 책을 읽으면서 어, 또한 그런 어, 재미와 어, 자극을 느낀다는 게 예, 가능할까요? 예, 가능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 책에 빠지는 것이겠죠. 다만 저 같은 사람은 아직 예, 그 진정한 재미와 자극을 예, 못 느꼈다고 예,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재미를 알기 위해서는 예, 일정 부분 어, 내, 그 적극적인 접근이 필요하죠. 예, 당구도 그렇잖아요. 도박도 그렇고요. 예, 처음부터 뭐 <laughs> 당구공 보자마자, 화투짝 보자마자 그렇게 뭐 막 <laughs> 그런 사람은 없죠. 예, 어느 정도 해보고 재미를 느낀 수준까지 가야 거기서부터 이제 어, 한도 끝도 없이 빠져드는 경지에 오르게 되는데, 예, 거기까지 가는 어, 길이 여타 당구나 도박에 비해서 책은 예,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어, 오래 걸리는 것뿐이지, 예, 결국은 어, 그것과 다르지 않다는 것, 예, 이거를 어, 주변을 보면서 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와 살아가는 모습을 예, 직간접적으로 어, 보고 배우면서 예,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여튼간 집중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결론은 집중력은 없다. 재미와 자극이 있을 뿐이다. 라는 결론을 내면서 누군가에겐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그리고 저 또한 예, 이 깨달음이 어, 기억에서 사라질 때마다 예, 계속 상기해 보기 위해서 음, 음, 동영상을 남겨봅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예, 책과 좋은 어, 습관에 어, 푹 빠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